그래서 어느 정도 이 기준점을 잡아놔야 되는 게 헤드가 손목보다 낮게 이렇게 있잖아요, 그죠? 근데 이게 계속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.
네.
여기 상, 중, 하가 있으면은 중에서 중에 밑으로 낮게 낮추잖아요, 그죠? 그럼 중보다 밑으로 갈 때 분명히 밑으로 가야 될 거고, 중보다 위로 올라가면 약간 헤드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똑같이 계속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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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 안 된다고.
오케이. 오케이. 아, 오케이.
여기서부터 내 시점부터는 라켓이 이렇게 올라가야 돼, 이렇게.
아, 아, 그리고 아까 오른발 왼발 다 앞으로 나가는 거 연습을 해야 돼요.
자, 스윙 연습을 할 때는 이 상태에서 붙여놓고 하려고 하지 말고 오른발도 한번 써보고, 내 쪽에서 빠져나가면 오른발도 한번 써보고, 오른발, 뭐 오른발, 왼발, 왼발, 좌우로 다 써보고, 순서, 순서 있게 밑으로 한번, 위로 한번 하면 좋겠지만 위로 이렇게 계속 올 수 있는 거고, 이렇게 올 수 있는 거고, 밑으로 올 수 있는 거고, 빨리 판단해줘야죠.
네. 네. 네.
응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이거 중, 중이고, 아래, 아래, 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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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중, 둘, 이렇게. 헤드를 빨리빨리 바꿔줘야 돼. 그렇지, 그런 느낌으로. 상, 밑, 너, 너 밑에. 항상 팔이, 팔이 먼저 반응을 해야지 몸이 먼저 반응하면 안 돼. 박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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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자. 어차피 박자야, 박자. 둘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